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문재인 국내에서는 탈원전, 월성원전 일 호기를 폐쇄하고 탈원전 정책을 강하게 밀어붙이면서 북한에는 원자력 발전소를 제공하려 했다. 이거 산업부에서 나온 자료죠. 그런데 여기에 더 심각한 게 있습니다. 문재인이 김정은한테 준 유에스비에, 유에스비에 무슨 내용이 있을까요? 발전소 이야기가 나옵니다. 제가 이거 딱 자료 지금 제시할 거거든요. 그렇다면은 북한에 이것을 유추하자면은 북한의 핵무기용, 핵폭탄용 플루토늄을 제공하려는 목적이 있었던 것은 아닐까 하는 그런 강한 의심이 들 수밖에 없죠. 유에스비에 그 내용이 있었다고 하면 놀랍죠? 지금 우리나라에는 탈원전으로 인해 가지고 태양광이니 재생에너지니 하면서 지금 전기세 올라갈 거는 불을 보듯 뻔합니다. 신재생에너지 확대를 한다고 하면서 백업 비용까지 고려할 때 약 삼십오 퍼센트 정도 가격이 전기, 전기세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디서 나온 거냐? 에너지경제연구원에서 나왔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렇게 비싼 전기를 쓰게 할 예정이면서 북한에는 원자력 발전소를, 그것도 전에 캐도에서 시도하다가 직접 공사까지 하다가 멈춘 그것을 다시, 거기에는 엄청난 이야기가 숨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작년 십이월 감사원의 월성원전 일 호기 감사 기간에 삭제했다는 내부 문건 사백사십사 건. 이게 어떻게 삭제된 거죠? 일요일 밤 열한 시 사십 분에서 새벽 열두 시 넘어서까지 싹 사백사십사 건을 삭제했는데 무슨 도둑이 들어가듯이 국가기관에서 중요 자료를 삭제했는데 그 중에 북한 원전 건설 추진 보고서 십여 건이 포함된 것으로 확인됐다고 조선일보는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단순히 간단하게 생각할 문제가 아닙니다. 북한 원전 관련 문건은 모두 이천십팔 년 오월 초순경에, 초순과 중순경에 작성된 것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천십팔 년 오월 중순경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여러분, 어떤 일이 있었을 것 같습니까? 바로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칠일 문재인이 김정은한테 유에스비를 전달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때 만나고 나서 뭔가 지시를 해가지고 검토를 했다는 이야기가 성립됩니다. 자, 이 부분 제가 좀 이따 면밀하게 따질 텐데요. 문건 작성 시기는 문재인이 김정은과 제일 차 남북정상회담 직후이자 이 차 남북정상회담 오월 이십육일 직전이었습니다. 일 차, 이 차 그 사이에서 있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어떤 내용이 들어있었고 어떤 이야기가 오갔을까, 이것을 알 수 있는 증거가 있습니다. 당시 문재인 정부는 탈원전 정책을 강하게 밀어붙이면서 새 원전 건설은 없다, 원자력 발전소는 새로 안 짓는다 하면서 북한에는 원자력 발전소를 새로 지어주는 방안을 비밀리에 검토했던 것이 드러난 겁니다. 그러면 왜 하는 질문을 하고 왜에 대한 답변이 있어야 하는데 언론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답변이 없습니다. 정부 관계자에 따르면 북한 원전 건설 관련 보고서는 북한 지역 원전 건설 추진 방안, 북한 전력 인프라 구축 협, 협력 방안, 한반도 에너지 개발 기구, 이게 캐도입니다. 캐도. 캐도 앞으로 많이 나오니까 외워놓으세요. 캐도 업무 경험 전문가 목록, 캐도를 직접 했던 전문가 목록이 이런 것이 붙은 게 십여 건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캐도는 아시겠지만 한국, 미국, 일본이 천구백구십오 년 설립한 기구입니다. 김대중 정권 때죠. 핵무기 개발을 포기하는 조건으로 북한의 전력 공급용 경수로 두 기를 제공하는 사업을 추진했던 기구입니다. 이건 또 어떻게 되었을까? 그 당시 어떻게 됐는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경수로에는 플루토늄을 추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경수로 발전하고 나면 플루토늄 추출할 수 있다는 것은 당시 미국에서 지적했던 겁니다. 제가 거기에 대한 자료도 준비했습니다. 이 보고서들은 우리 정부가 이천십팔 년 오월 당시 북한 전력 지원 차원에서 북한의 원전을 지어주는 방향을 또다시 검토했음을 보여주는 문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넘어가는 계획이 있었던 것도 유추할 수 있습니다. 강한 의심이 들 수가 있습니다. 자, 북한에 원전을 지어주는 대신에 남한에는 이 비싼 것들을 다 쓰고 원, 전기세는 더 내놔라. 그러면 김정은이가 이것을 받았던 거냐 안 받았던 거냐, 이 아이디어를, 그게 굉장히 delicate한 문제가 됩니다. 문재인 정부는 원자력 발전소는 국내에서 더 이상 절대 짓지 않겠다고 하면서 북한 만날 때는 원자력 발전소를 지어주는데, 단순히 그 당시에 유에스비를 전달하고 나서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를 정부 당국자 입을 통해서 직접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 차 남북정상회담과 이 차 남북정상회담 사이에, 그러면 아이디어는 일단 청와대에서 작성한 것이 넘어갔을 것이고, 이 차 남북정상회담 하기 전에 모든 것을 따져봐라 하고 산자부에 지시를 했겠죠. 여기서 현 정부의 일, 이 차 남북정상회담 사이에 산업부가 북한 지역 원전 건설 관련 보고서를 집중적으로 만들고 북한 경수로 지원 사업 경험이 있는 전문가들까지 물색했다면 단순한 장기 전망 보고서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자, 월성 원전 일 호기 조기 폐쇄 관련 감사를 진행 중이던 작년 십이월 이일 산업부 원전 담당자들은 이런 것을 삭제했었고, 감사원은 이 담당자들이 피씨를 압수해서 그 안에 저장된 문서가 사백사십사 개나 삭제되었다는 것을 확인하고, 그 삭제된 문서 안에 놀랍게도 북한 원자력 제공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새벽, 그러니까 새벽도 아니죠. 밤 열한 시 사십 분에 들어가서 밤 열두 시를 넘기면서, 그것도 일요일 밤에 아무도 없는 순간에 감사원은 이 중 삼백이십사 건을 복원을 했는데, 이 중에서 이천십팔 년 오월 초 중순에 작성한 북한 원자력 발전소 건설 추진 관련 보고서를 십여 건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사백사십사 건을 지웠는데, 삭제했는데 살린 거는 삼백이십사 건입니다. 그러면 백이십 건이 아직 복원이 안 됐습니다. 삭제된 채로 있습니다. 거기에는 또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정말로 민감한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어떻게 꼼꼼하게 지었으면 아직 백이십 건이 디지털 포렌식을 했는데도 살아나질 않을까요? 감사원은 이 보고서 십여 건을 포함해서 산업부가 삭제한 내부 문건 목록 사백사십사 건을 이 사건 수사 중인 검찰에 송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언론을 통해서 나왔겠죠. 문제는 그 시기가 아주 미묘했다는 겁니다. 자, 역산해 보겠습니다. 사월 이십칠일 김정은한테 유에스비를 줬습니다. 그러면 이게 일 차 만남이죠. 이 차 만남 사이에는 산자부한테 지시를 했습니다. 지시를 안 받고 했을 리가 없겠죠? 지시 안 하고 산자부가 알아서 했다? 산자부가 김정은이 만났습니까? 산자부 장관이 가서 김정은이 만났어요?
그러면 뭔가 이상합니다. 여기서 당시 언론 보도를 가져와 봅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일일 청와대 관계자에 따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청와대 관계자에 따르면, 청와대에서 직접 얘기한 겁니다. 사월 삼십일 청와대에서 주재한 수석 보좌관 회의에서 문재인, 문재인은 김정은에게 한반도 신경제 구상을 담은 책자와, 책자와 프레젠테이션 피티 자료 등 영상 등을 정상회담 때 건네줬으며, 그 당시 보도에 의하면은 여기에는 그 영상 속에 발전소와 관련한 내용이 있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다. 아, 이걸 찾았습니다. 그러면 유에스비에 일단 발전소 이야기가 있다 했을 때 처음 보는 사람은 아마 화력발전소를 상상했을 겁니다. 아, 발전소가 있다고 했으니까. 그 영상 속에 발전소와 관련한 내용이 있다고 청와대 관계자가 직접 이야기한 것으로 알려졌고, 이것은 언론 보도를 통해서 기사화됐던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 당시를 외우고 계시는 분들은 다, 그, 기억하고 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발전소가 있었다? 그 유에스비 안에, 이것은 청와대 관계자가 이야기했기 때문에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가 됩니다. 청와대 관계자가 직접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러면은 발전소까지만 당시에는 언급했어요. 그것이 원자력 발전소인 줄은 꿈에도 몰랐죠. 여러분도 모르셨을 겁니다. 그 당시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설마 그것이 원자력 발전소였겠느냐는 그 당시 막연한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셨을 겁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것이 바로 이번에 나타난 원자력 발전소 관련된 보고서네요. 그러면은 여기서 무엇이 정말 이상한가, 의심이 드는가를 한번 따져봐야 되겠죠. 졸도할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캐도가 뭐냐? 한반도 에너지 개발 기구입니다. 이거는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북한과 미국이 서명을 했고, 이때 당시에 우리 정부가 굉장한 역할을 했겠죠. 문재인처럼. 그래가지고 이것이 이천육 년도 일월 팔일 경수로터 잔류 인원 오십칠 명이 전원 철수하면서 이 사업이 끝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천육 년도, 그러니까 노무현 정부 당시입니다. 노무현 정권에서. 이게 이천이 년도에 콘크리트 타설 공사까지 했고, 이천이 년 시월 십육일 북한이 고농축 우라늄 개발 계획을 쟁점화시키게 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캐도 집행이사에서는 어, 너 그 저기 핵물질, 핵폭탄을 만드는 그런 거는 안 하기로 했지 않느냐 하고는 그 당시 지원하고 있었던 대북 중유를 공급하고, 아, 공급하고 있던 것을 중단해버리고 경수로 사업도 재검토하기로 결정한 게 이천이 년도였습니다. 그 당시 누구 정부였다 그랬죠? 노무현 정권이었다 그랬죠? 그 당시 이천육 년도 같으면은 문재인이 수석하고 있을 때 아니었습니까? 그렇다면은 굉장히 이상합니다. 그때 다 철수를 했습니다. 이천오 년도에 대북 직접 송금, 송전해줄게, 전기를 직접 보내줄게도 북한에서 거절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원자력 발전소가 왜 중단되게 됐느냐? 북한에 경수로 원자력 발전소 두 개를 지어주겠다고 콘크리트 타설하고 껍데기를 다 만들어 가는데 중단했습니다. 왜 중단했느냐? 왜 중단했죠? 북한이 고농축 우라늄을 개발 계획을 발표했기 때문에. 그러면 핵무기를 만들겠다, 핵폭탄을 만들겠다는 것을 노골적으로 공표를 하게 됩니다. 왜냐? 곧 이듬해 핵실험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핵실험을 하고 하면 경수로를 지어줬다가는 뭐가 나옵니까? 플루토늄이 나옵니다. 그걸 재처리하면 바로 플루토늄 나와요. 그러면 이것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겠죠. 어? 정말인가? 그럼 미쳤다고 이걸 지어줄라 했을까? 북한이 당시 핵 개발을 동결한다는 조건으로 캐도가 함경남도 신포에 건설 중이었던 경수로에서도 핵무기 제조용 플루토늄을 대량 추출할 수 있다는 주장이 계속 제기됐습니다. 미국에서 제기됐던 겁니다. 빅터 길린스키 전 미국 핵통제위원회 위원과 헨리 소골스키 비확산정책교육센터 집행이사는 워싱턴 포스트에 기고문을 내고 뭐라고 하느냐면, 경수로 가동 십오 개월 후로 예정된 첫 번째 핵연료 재주입, 핵연료가 빼고 다시 넣고 하죠. 십오 개월 만에 재주입이 끝나면 경수로는 거의 무기등급의 플루토늄 삼백 킬로그램을 저장하게 된다. 무기급 플루토늄입니다. 경수로가. 자, 이는 핵무기 열두 개를 제조할 수 있는 분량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들은 러시아가 이란에 건설하는 경수로에 대해서 미국 국무부는 이란의 핵무기 개발을 도울 것을 우려했으나 북한 경수로에 대해서는 핵 확산을 방지할 수 있다고 말해온 탓에 왜 똑같은 타입의 경수로가 이란의 경우는 위협이 되고 북한의 경우는 위협이 안 되는가? 그 당시만 해도 이것을 캐도가 경수로를 지어줄 때까지만 해도 설마 거기서 핵 물질을 추출할까? 안 할 거야? 라고 김대중 정부부터 북한이 핵 개발하면은 뭐 어쩐다고? 자기가 책임진다 그랬죠. 김대중 정권. 그러면은 절대로 안 할 거야 라는 전제하에서 이 무시무시한 바로 플루토늄을, 플루토늄은 뭡니까? 핵무기 재료죠. 핵폭탄 원료 아닙니까? 플루토늄을 추출할 수도 있는 것을 당시 지어주겠다고 결정한 것이 잘못됐던 겁니다. 그러니까 돈 무지무지하게 들이고 건설 중인 것들을 덮어버리고 나와버린 겁니다. 북한에.